이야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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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예야야야.
어? 이 위에 가면 레스토랑인데 많이.
응, 주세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옳지. <laughs>
여기 맛있다, 근데.
맛있다, 빵. 또 줘요?
이게 5,500원. 아니, 아니야. 하긴 왜? 똑바로 앉아야지, 그냥. 의자가 미끄러워서 떨어져, 잘못하면.
내려놔.
내려놓으세요. 내려놓으세요. 아빠 챙길게. 내려놓으세요.
아빠, 아, 해줘, 해. 자, 이거 먹어, 혜준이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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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맛있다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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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맞아.
엄마 주세요.
옳지, 잘했어요.
잘 먹네, 박혜준.
아빠랑 하이파이브. 아니야? <laughs> 엄마랑 하이파이브. 예. 아빠도.
아, 그래. 아빠 사진 조금 뗄게. 응. 자. 자. 아, 아프겠다. 아, 어떡하냐.
에, 빨개져가지고.
그러니까, 에이.
또 줘? 어.
아, 저, 뭘 발라줘 왔니?
비판테.
비판텐? 집에 비판텐 발라야겠다.
아, 밥이 흘린다. <laughs>
어?
왜 이렇게 해서 줘? 흘리게 줘?
아, 이게 왜 이렇게 묽지? 원래 묽은가?
이렇게 해서 긁어서 줘야지.
아니, 막 섞었거든. 이거 묽어.
밥이야, 너무 많아. 아, 그렇게 해서 긁어서 줘야지.
남자 그냥 먹어도 돼. 그지? 그리고 마시면 되잖아.
아이, 그렇게 하면 어떡해. <laughs> 아빠 왜 그러니?
내가 오른손으로 먹이려는 거래. 왼손으로 먹이는.
응, 왼손으로 해. 옳지. 이렇게 먹어야지, 그치?
알아, 나도. 왼손 이렇게
<laughs> 왼손 쓰는 게 뭐가 어렵다고, 그치? 아, 맛있어요.
바로 줘 또? 아, 줄게. 아, 들어갑니다.
밑에 밑에 흐른다, 밑에 흐른다. 아, 자기가 먹는데.
흘러, 이거는.
어이구, 잘하네, 진이.
맞아.
아음.
먹어.
잘 먹네, 애기.
찔끔찔끔 서로 잘 먹네. <laughs> 빠꾸처럼 코네. 혜준아, 하지마!
<laughs>
하지마! 하지마! 하지마!
아빠 왜 그래?
하지마!
<laughs> 웃겨?
하지마! 하지마!
<laughs> 요즘 빠꾸야?
하지마! 하지마!
<laughs> 이게 뭐야, 혜준아? <laughs> 얼굴이 이쁘네. <laughs> 그치? 이리 오세요. 아까 이리 오세요. 혜준아. 이리 와. 어머. 네, 조심. <laughs> 아, 신나, 신나, 신나. 탈탈탈. 이야. 미다.
이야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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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예야야야. <laughs> 재미 붙었어, 재미 붙었어. 살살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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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자, 아빠 잡으러 가. 아빠 어딨어? 아빠 잡으러 가자. 아빠 잡으러 가자. <laughs> 이제 엄마 잡으러 가자. 엄마 잡으러 가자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 엄마. 애기 엉덩이.
혜준 아빠 보세요.
<laughs>
박혜준. 박혜준. 날씨 너무 좋다.
오, 안 돼요.
안 돼요. 가야 돼. 아, 그치.
혜준아, 날씨 진짜 좋다, 그치? <laughs>
아, 여기 좋다.
나비. 오. 나비. 오. 나비 안녕. 이리야.